놀러 가도 돼요? 저랑 같이 영화 보실래요? 같이도 자고 싶어요. <laughs>
제가 당황을 잘 안 하는 성격인데.
내가 먼저잖아.
내 이름은 내 이름 슈퍼 슈퍼 그럼요. 이루리 이루리 라.
아, 어색해. 자연스럽게 언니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음료를 챙겨드릴까? 아닌가? 드리지 말까? 너무 엄마 같잖아요. 그러니까 어, 담요 좀 덮으세요. 아휴, 또 내가 커피를 내 것만 사왔네. 이거 있잖아. 이거 내려놔. 숨겨. 그리고 같은 물을 마시는 거야. 이거 맛있는데. 언니 이것 좀 드세요. 이렇게 이렇게 드세요. 드세요. 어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쳐다보고 계신 거예요. 알 수가 없네요. 어때?
안녕하세요.
와.
아, 이거 물 좀 주세요.
아유, 감사해요.
제 물 아니고 여기 있던 물.
아, 그래요? 어, 저 그냥 티비 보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아, 제가요?
네. 아, 인형 같아요.
아니에요. 어떻게 더 인형 같으세요.
<laughs>
<laughs> 아니, 제가 원래 낯을 잘 안 가리는데요.
네.
낯선 사람이랑 <laughs> 단둘이 <laughs> 있어본 적은 없어가지고.
아, 단둘이는 힘들군요. 아, 저는 낯 안 가리니까, 네, 제가 더 다가갈게요.
네. 아, 너무 좋아요.
<laughs> 어, 저는 팔십팔 년생이에요.
올해 스물다섯 살이 되었어요.
우리 딱 열한 살 차이 나요.
<laughs> 너무 좋아요. 혼자 사시죠?
네, 저는 혼자 산지 오래됐어요.
집 놀러 가도 돼요?
정말요?
네.
정말 올 거예요?
네.
좋아요, 좋아요.
그때 제가 무슨 얘기야.
아, 또 무슨 얘기하지?
오셨다, 오셨다.
어서 들어.
안녕하세요. 언니 스즈메의 문단속 보셨어요?
네. 스, 스즈메가 뭐지?
애니메이션.
아, 어, 정말요?
저랑 같이 영화 보실래요? 네.
어, 언제요?
<laughs>
<laughs> 실제로 보니까 더 귀엽네요. 귀엽죠?
이런 얘기를 약간 이렇게 이 거리에서 들으니까 너무 나쁠 거라는데.
너무 귀엽네요. <laughs> 뭐든지 봐요. 스즈메든 수즈무상이든 뭐든 네, 봐, 봐요.
아, 좋아요.
사배님 너무 팬이라고 막 좋아하셨잖아요.
진짜 팬이에요. 너무 팬이에요.
근데 너무 지금 이렇게 수줍어 하시는 거 아니에요?
솔직히 무릎에 안고 싶어요.
아.
<laughs> 무릎에 폴짝 안고 싶은데 에이, 어떻게 또 그래요, 제가.
네. 저 이렇게 귀여운 생명체를 처음 봐서 지금 눈을 못 마주치겠어요. 언제든지 올라오세요.
저희 타이틀은 배다른 자매네예요.
음, 배가, 배가 다르니까.
음, 저희 자매인가요? 아, 엄마가 둘!
네. 네.
엄마가 둘!
<laughs> 엄마가 둘.
이사배의 배, 다영이의 다.
아,
그래서 배다른 자매네.
아, 배달은!
어떻게 타이틀은 마음에 드세요?
마음에 듭니다.
마음에 들어요.
어, 진짜요?
마음에 들어요.
다영 씨의 친구를 집에 초대하는데 여기 다영 씨의 집에는 굉장히 성공하고 멋있는 언니가 같이 살고 있는 거예요.
오, 진짜 멋있는 언니다.
그래서 이 언니는 고민이 항상 많은 친구들 데려와.
아,
이 친구들의 고민을 다 해결해주는 어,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어, 어, 너무 재밌는데요?
네.
저는 남동생밖에 없어서 여동생을 꼭 갖고 싶었는데 귀여운 여동생 갖고 싶었거든요.
어, 네.
<laughs> 뽀짝뽀짝 아기자기하게 꾸미고 놀고 싶기도 하고 막 서로 막 고데기 같은 것도 해주고 싶고. 이건 좀 머나먼 얘긴데요. 한 몇 년 뒤에는 같이도 자고 싶어요. <laughs> 아 그쵸?
어, 거기까지 생각을 못 해봤어요.
아 근데 그건 언제 몇 년 뒤.
네.
언니 괜찮죠? 언니 괜찮죠?
괜찮아요. 괜찮, 괜찮겠죠?
<laughs>
집에 놀러 온다고 하는 사람 한 명도 없거든요?
일요일에 가도 돼요?
일요일에 와.
이번 주 일요일.
와. 이번 주 일요일, 이번 주 일요일. <laughs> 아, 제가 당황을 잘 안 하는 성격인데, 네, 잠깐만요.
이번 주 일요일 그 생각 보자고요.
<laughs> 잠깐만요. 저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생각한 저랑 많이 다르네요. 낯 가리는 것 같아요. 저는 낯 안 가리니까 정정할게요.
그리고
뜯어내. 언니 먹고 싶죠? 이거.
네.
같이 먹을래요? 저도 이거 진짜 머릿속으로 계속 이백이십 번 정도 생각했거든요.
네.
스튜디오
찍는 중간에 밥 먹어요.
뭐 드시는 건 없으시죠? 두 분 다?
아, 저는 좀 미끄덩거리는 걸 못 먹어서.
아,
개불 해삼.
그런 거는 도시락으로 안 올 거예요.
그쵸?
네.
막 낙지 탕탕이.
네, 확실히 없어요. 일 인이 그 감당할 수 없어요.
그쵸, 그쵸.
탕탕이가 최소 삼, 사만 원 요즘 시가가 그렇게 나오기 때문에.
탕탕이. 아, 디저트 같은 거 안 필요하세요?
저는 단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단 거를 별로 오. <laughs> 당이 떨어지니까 저혈당 쇼크 오거든요.
네.
그래서 먹는 거지 저는 절대로 일절 단 거 먹지 않습니다.
<laughs> 어. 어우.
저는 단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막.
왕, 네.
음, 그치요?
음, 음.
어, 같이 쳐요.
하고 해?
올해도 사랑스러운 게 고민이야.
그러면 네.
토끼 같은 외모에 백호 같은 카리스마.